말이 유행이던데요. 네 인생 내가 책임질게. 인사하십시오. 책임 못 지시겠습니까? 옆에 앉았다는 이유 때문에 사랑한다, 축복한다고 인사하신 분들은 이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아프지 않도록, 다치지 않도록, 잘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약속하고 축복한 그분이 아프거나 다치면 치료비 물어낸다는 마음으로 눈 잘 쳐다보면서 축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지난 주중에 어느 권사님 가정 이사하셔서 심방을 했습니다. 요즘 심방을 해도 뭐 물도 안 먹고 식사도 안 하고 나오는 게 이제 일인데, 뭐 심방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스케줄 잡아서 그 조건 하에 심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권사님 댁에 올라갔더니 옆집 대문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크게 두 개를 적어놨습니다. 뭐라고 적어놓으셨는지 기억하시죠? 생각 추측하시죠? 입춘대길, 이쪽은 네, 네, 제가 한자를 몰라서 못 읽었어요. 입춘대길은 읽었습니다. 자, 사자성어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사자성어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부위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죠. 마부위침. 네, <clears throat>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 마부, 도끼를 갈아서 위침, 바늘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중국의 이백이라고 하는 학자가 학문을 연마하고 있다가 너무 힘드니까 도중에 포기하고 집으로 내려가고 있었다죠. 집으로 가는 중에 어떤 노인이 열심히 뭘 갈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열심히 갈고 있길래 이제 이백에 가가지고 노인어른, 어르신 뭐 하고 계세요? 그랬더니 보면 모르시오? 나 지금 이 도끼를 갈고 있어요. 근데 도끼가 점점 점점 작아질 만큼 열심히 갈고 있으니까 뭐 그거 갈아서 뭐 하시게요? 나는 지금 바늘을 만들고 있어요. 이게 마부위침이거든요. 이 모습을 본 이 이백이라는 학자가 다시 용기를 내고 다시 올라가서 학문을 연마해가지고 당대 최고의 학자가 됐다는 뒷이야기가 얽혀 있습니다. 마부위침.
아, 끝까지 노력해서 목적한 것을 얻는다. 중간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참고 견딘다라는 말을 쓸 때 마부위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기독교인에게 가화만사성이니 뭐 입춘대길이라는 사자성어보다는 마부위침이 훨씬 더 맞지 않을까. 오늘 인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인내라고 하는 말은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딘다는 뜻이죠. 참는다, 견딘다, 인내한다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명언이 있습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인내할 때는, 참을 때는 힘들지만 잘 참고 견디면 끝끝내 달콤한 것이 온다. 좋은 결과가 온다는 뜻이죠. 아리스토텔레스가 남긴 유명한 말입니다. 야고보서를 보면 일 장 사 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말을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성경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었을 때 야고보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 인내를 온전히 이룬다라고 하는 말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잘 참고 견뎌서 성숙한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라는 성경에서는 이 말을 인내를 발전시켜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번역이 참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인내는 하나 인내하고 둘 인내하면 점점 줄어들어서 바닥에 날 거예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인내는 하나를 인내했으면 다음에 둘을 인내할 수 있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온전한 인내는 그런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열 개를 참았으면 <clears throat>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라고 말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은 열 개를 참았으면 스무 개를 참을 수 있는 내성이 길러지는 거죠. 능력이 생기는 거죠. 우리 어려운 때를 살고 있지만은 잘 참고 견뎌서 마지막 주의 뜻을 이뤄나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말을 가지고 오늘 설교 제목으로 달았습니다. 온전한 인내. 도대체 온전한 인내는 과연 무엇이겠느냐? 여러 가지 각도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지만 오늘은 세 가지 단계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방법 중에 가장 기본은 감사하며 인내하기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감사하면서 인내하기. 감사하면서 인내하기. 자, 감사하면서 인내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누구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워가면서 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욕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죠? 내가 왜 그날 그랬을까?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라고 하면서 자기를 못마땅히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며칠 전에 교회를 오려고 건널목을 건너는데 뒤에서 두 여자가 막 싸워요. 싸움 구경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뒤를 돌아다 봤는데 혼자예요. 처음에는 그 여자가, 여자분이 핸드폰을 귀에 꽂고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혼자 싸우는 거예요. 혼자 자기랑 싸워요. 자기를, 자기를 자기가 저주하는 거예요. 삼십 대 중반 정도 된 젊은 여인이었는데 아주 말이 거칠어서 제가 흉내를 못 내겠어요. 야, 이 미친 X야. 저보고 더 이상 하라고 하지 마세요. 가진 욕을 당합니다. 죽여버릴 거야. 자기 자신한테 하는 이야기예요. 죽여버릴 거야. 너 이 바보 같은 뭐야 하면서 욕을 막 해대는데 무섭더라고요. 자기 자신을 향해서 죽이네 살리네 욕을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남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할 때가 있죠. 누구 때문에? 내가 그놈만 안 만났으면, 내가 그때 내가 정신만 차렸으면 하면서 책임을 전가하면서 투덜거리면서 참는 인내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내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온전한 인내라고 하는 것은 원망하지 않고 투덜거리지 않고 남은 것만으로도 감사하면서 살아가면서 참을 때 이게 온전한 인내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인내가 바로 이런 거예요. 누구한테 욕을 하면서 참는 게 아니라 그래도 감사하지 라고 하면서 참을 수 있을 때가 온전한 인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기서부터 인내를 출발시켜야 돼요. 두 번째, 그렇다면 <clears throat> 온전한 인내의 두 번째 모습은 무엇이냐? 따라하시죠. 할 일 하면서 인내한다. 할 일 하면서 참는 거예요. 할 일을 안 하면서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할 일을 하면서 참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십 장 삼십육 절 히브리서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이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들 인내해야 됩니다. 참으셔야 됩니다. 참아야 되는, 인내해야 되는 목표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참을 때 그냥 참으면 안 되고요. 그냥 막연하게 손 놓고 참는 건 아무 소용이 없고 참을 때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좀 풀어서 번역을 하면은 우리는 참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약속하신 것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죄를 지으면서 인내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지 않으면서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내게 주어진 일을 하지 않으면서 시간만 기다리고 있다면 그것은 인내가 아니고요. 잘 들으세요. 그것은 게으름입니다. 내가 할 일을 안 하고 때가 좋아지기를 기다린다면 그것은 인내가 아니라 게으름입니다. 게으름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고요. 온전한 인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힘들어도 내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게 온전한 인내입니다. 미국 사람 가운데 로버트 우드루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버지는 큰 회사를 경영하는 사장님이셨고 이 로버트 우드루프라는 사람은 아버지에 비하면 조금 좀 세상적으로 돌았습니다. 공부를 안 했습니다. 망나니처럼 살았습니다. 고등학교를 다닐 때에 이 사람은 낙제를 거듭하다 결국은 퇴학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군사학교에 넣어줬는데 군사학교에서도 동료들하고 싸우고 훈련 안 받고 하다 결국은 쫓아, 쫓겨났습니다. 아버지가 노력을 해서 대학교에 넣어줬는데 대학에서도 결국은 낙제를 하고 쫓겨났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아들 로버트를 앉혀놓고 얘기합니다. 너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않냐? 간곡히 부탁을 했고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해야 된다고 하는 사명을 심어주고 일을 하기를 시작합니다. 그 일이 바로 건설 노동 현장에서 막일을 하는 겁니다. 하루에 육십 센트, 즉 지금 돈으로 치면 팔백 원 받고 하루 종일 삽으로 흙을 퍼가지고 마대에 담는 일을 했습니다. 이 로버트는 어린 나이였지만 그래도 열심히 일했다고 해요. 이것조차 내가 안 하면서 큰 인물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아버지가 주지를 시켜주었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승진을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막일을 하다가 조금 더 나은 일을 하고 한 페이도 좀씩 올라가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떤 건설 현장을 책임지는 부책임자까지 승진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집니다. 경영위기가 닥쳤을 때 아버지가 이제 나이도 많고 몸도 안 좋으니까 은퇴를 하게 됐고, 은퇴를 하면서 당신의 아들을, 당신의 회사를 아들한테 물려줍니다. 믿은 거죠. 아버지로서 아들을 믿은 거고, 아들은 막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닥에서 살던 그 느낌으로 그 회사를 이어 맡았습니다. 그 회사를 맡으면서 이 로버트 우드러프가 세웠던 꿈은 이겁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가 만드는 음료수를 한 잔 이상은 다 먹어보게 한다. 사업을 키웠고 전 세계에 지점을 내기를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죽기 전에 우리가 만든 음료수는 한 잔은 최소한 먹고 죽게 만든다. 그 회사가 바로 코카콜라입니다. 여러분, 한 잔씩은 다 마셔보셨나요?
이 코카콜라를 그렇게 크게 성장시켰던 로버트 우드루프의 기본 정신은 그겁니다. 내가 뭐든지 하겠다. 내가 뭐든지 하면서 주님의 날을 기다린다고 하는 기본 상식, 기본 믿음에서 그들은 살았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창세기에 등장한 요셉도 마찬가지죠. 열일곱 살에 꿈을 꾸었는데 꿈대로 되기는커녕 노예로 팔렸고 주인 여인에게 모함을 받아가지고 성범죄자로 감옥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노예로 있을 동안에도 요셉은 열심히 일을 했고 감옥에 갇혀서도 요셉은 불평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십삼 년 만인 나이 서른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지 않습니까? 온전한 인내를 이루는 두 번째 모습은 내 할 일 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 감당하면서 참는 거예요. 그것도 하지 않으면서 때가 좋아지기를, 세상이 좋아지기를 기다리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한 인내가 아닙니다. 세 번째, 온전한 인내의 세 번째 모습은 믿음으로 인내하기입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믿음으로 인내하기. 온전한 인내의 마지막 모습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참는 거예요. 요행수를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정권이 바뀌기를 기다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세상이 달라지는 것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십니다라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의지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바로 온전한 인내의 세 번째 모습입니다. 기원전 육백 년 전, 육백 년 전, 지금부터 이천팔백 년, 아니죠, 사천육백 년 전에 이스라엘의 선지자 가운데 하박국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하박국이에요. 하박국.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그 당시의 상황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보다도 몇십 배, 몇백 배 힘들었습니다. 전쟁이 왔고요, 기근이 왔고요, 전염병이 돌았고요, 사회 기강이 흐트러지면서 각종 범죄가 횡행하기 시작했고요, 먹고 살지 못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따지고 듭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고생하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왜 모르는 척 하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 안 보고 계십니까? 왜 우리를 안 도와주십니까? 왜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절규를 합니다. 몸부림을 치고 있어요. 왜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왜 우리를 이렇게 고통 가운데 빠뜨리십니까? 저기 죽어가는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면서 하박국 선지자가 절규를 해요.
하박국 선지자가 절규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하시는 말씀이 하박국서 이 장 삼 절 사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우리 화면을 보시고 다 같이 읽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할 것이다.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 절 해석할게요. 보라, 봐라 이놈아. 그의 마음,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도 없이 세상 것 가운데 흥청거리고 살아가는 놈들은 그 마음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해. 그렇지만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니냐? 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느냐? 그렇다면 너는 세상이 두 쪽이 나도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야. 이 하박국의 말씀을 로마서가 인용을 했고 사도 바울이, 그리고 로마서에 인용된 말씀을 종교개혁자가 인용을 해서 개신교가 태어난 거 아니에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믿음을 버려서는 안 돼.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이에요. 자, 이 말씀을 오늘 히브리서 십 장도 그대로 인용을 해요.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그대로 인용을 하고 있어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믿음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십일 장 육 절 말씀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고 싶습니다. 십일 장 육 절 그대로 눈을 내리 가시면 되고 성경이 없으시면 화면 보시면 되겠죠? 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성경 말씀을 세 개를 외우고 싶다면, 세 구절을 외우고 싶다면 이 말씀을 꼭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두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살아 계신 것을 믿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믿어야 될 믿음의 내용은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기어이 결국에 가서는 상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인내하는 것이 온전한 인내예요. 세상 사람들은 좀 힘들다고 하나님도 포기하고 버리고 정직하지 못하고 교만하고 세상에 빠져서 흥청거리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이 두 쪽이 난다 할지라도 믿음을 버려서는 안 되느니라. 더딘 것 같아도 하박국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다 해결해 줄게. 그때까지 아무리 힘들어도 믿음을 버리지는 마라.
두 가지를 믿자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에 가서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인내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기. 믿음으로 인내할 때 온전한 인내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힘들지만 속히 응할 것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참고 견딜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수수께끼 하나 내볼게요. 문제 하나 내볼게요. 답해, 답해 보세요. 우물을 잘 파는 사장님이 한 분 계셨어요. 사장님이 우물을 파면 팔 때마다 우물이 나와요. 결국은 우물이 다 터져요. 물이 터져요. 다른 업자들은 파다가 물이 안 나오면 포기하고 그냥 가버리면 이 사장님이 알고 와가지고 그 우물을 인수받아가지고 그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사장님이 파면 우물이 터지는 거예요. 문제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아니, 사장님은 어떻길래, 무슨 재주가 있길래 팔 때마다 우물이 나옵니까? 자, 사장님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여러분의 그 영특한 머리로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 사장님의 답은 그거예요. 다른 사람들은요, 파다가 좀 안, 좀 파다가 힘들면 도망가고 좀 파다가 안 나오면 그냥 포기하고 가지만 저는요, 좀 미련하긴 하지만 그냥 나올 때까지 팝니다. 그냥 파들어가면 지가 언젠간 나오게 돼 있습니다. 지가 갈고 또 갈면 언젠간 바늘이 되겠지요. 인내의 주님, 인내의 대표적인 모델을 찾는다면 우리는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님을 제외시킬 수 없습니다. 자, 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 기자가 하는 말이에요. 아까 십일 장 육 절 읽으셨죠? 이번에는 조금 넘어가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자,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때도 예수님이 여전히 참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두 가지를 참으셨어요. 하나는 육체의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못에 막 박히고 십자가에 달리고 채찍에 맞는 그 엄청난 고통을 예수님은 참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채찍에 맞았다는 것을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그냥 공부 못했다고 손바닥 맞는 정도의 채찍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맞으셨던 그 당시의 채찍은 한 대 맞으면 살점이 뚝뚝뚝 떨어져 나가는 채찍질을 당하신 거예요. 그 채찍 끝에 조개 껍질이라든지 쇳조각 같은 걸 붙여놨기 때문에 이 채찍에 한 대 맞으면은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심하면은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예수님이 당하셨어요. 육체적 고통이죠. 두 번째는 부끄러움입니다. 오늘 그 부끄러움이라는 단어가 표현이 됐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골고다 언덕, 외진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가지고 십자가를 세워놨다고 하는 그 골고다 언덕은 사람들이 출입이 빈번한 길가에 있어요. 그 이유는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겁니다. 너네들도 말 안 들으면 저렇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의미에서 골고다 언덕에 로마 병정들은 악당들을 붙들어 매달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죠. 보면서 손가락질합니다. 저 자식은 무슨 죄를 져가지고 못된 놈. 침을 뱉습니다. 욕을 합니다. 저주를 합니다. 고개를 막 흔드는 행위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곧잘 한다고 하죠. 아유, 바보 같은 놈, 못된 놈. 애를 데리고 가는 엄마는 애를 붙들어가지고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을 쳐다보게 합니다. 임마, 너도 말 안 들으면, 엄마 말 안 들으면 너도 저렇게 돼. 너도 공부 열심히 안 하면 너도 저런 사람 되는 거야. 라면서 협박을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그래서 부끄러움입니다. 십자가 달려 죽은, 달려있는 자체도 고통이지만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고개 흔들고 조롱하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셨겠어요. 근데 예수님 그것을 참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이 장 이 절의 중심 구절은 참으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참으셨던 이유는, 근거는 뭐냐면 그 앞에 있는 즐거움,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에 참아내는 거죠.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뭐예요? 십이 절 마지막에 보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날을 기대하면서, 그 순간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예수님은 참으셨던 거죠. 믿음이 있으시니까. 그렇게 된다고 하는 확신이 있으니까 당장 내 몸의 고통과 괴로움과 부끄러움을 예수님은 참아내셨다. 그랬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 믿음이 있어야지만 온전한 인내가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내가 잘 참고 견디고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으면 주님께서 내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고 하는, 상 주신다는 것을 믿으니까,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니까 우리는 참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참기 때문에 감사하면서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면 감사가 어디 있겠어요? 이런 믿음이 없으면, 이런 소망이 분명하지 않으면은 일하면서도 힘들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툭툭툭툭 쓰러지는 사람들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공통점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참아도 세상 사람들처럼 참지 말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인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더 많이 감사하면서 참으십시오. 그날을 바라보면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참으십시오. 그날을 바라보면서 굳게 믿음 가지고서 참으십시오. 온전한 인내를 이룰 때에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더해 주시기를 믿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여기까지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 사람들처럼 힘들다고 해서 주님을 포기하고, 저 사람들처럼 어려운 상황이라고 해서 교만해지고 부정해지는 모습을 저희들은 닮지 않기를 원합니다. 힘들수록 하나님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부족할수록 오히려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힘이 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당연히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잘 감당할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막연히 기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날이 속히 올 줄로 믿사오니 그때까지 저희들 인내하되 온전히 인내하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